안녕하세요. 일러스트레이터 밀림입니다. 이 몰드는 작년 여름에 레진 마그넷들 만들 때 사용했던 건데 오랜만에 다시 가져왔어요. 가운데 이 조개 몰드들이 그립톡 만들기 딱 좋은 크기인 것 같아서 여름에 어울리는 조개 그립톡들을 만들어 볼게요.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. 이대로 세 시간 정도 경화시킬게요. 이제 이 윗면들을 좀 꾸며줄게요. 이 세 번째 몰드에는 칫솔과 아크릴 물감을 사용해서 물감이 마구 튀어있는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. 이제 이 물감이 굳을 동안 미카 레진을 가지고 차례대로 조색해서 부어줄게요.
이대로 삼십 분 이상 경화시킬게요. 이제 탈형해볼게요. 안에 꾸민 게 하나도 안 보일 정도로 불투명하게 나와서 당황하셨죠? 당할 필요 없어요. 원래 이 몰드는 불투명하게 탈형이 되는 몰드고요. 나중에 이 위에 유브이 레진으로 코팅을 한번 해주면 다시 선명해질 거예요. 일단 모양들은 조개 모양으로 깨끗하게 잘 나왔네요. 이 조개가 안에 글자를 좀 잘 보이는 색으로 넣었어야 됐던 것 같은데 지금 봐서는 글씨가 좀 잘 안 보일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드네요. 일단 뒷면들 사포질 해줄게요. 유브이 레진을 이렇게 코팅을 하니까 완전 선명하게 안이 이제 잘 보이죠? 역시나 걱정한 대로 이 조개는 가운데 글씨가 잘 보이지는 않네요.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스팽글이 반짝이는 거는 잘 보여서 이것도 일단 그립톡으로 같이 만들어 볼게요. 이제 여기 뒤에 그립톡들을 붙여줄 건데요. 미카 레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램프 빛이 통과하기 힘들 것 같아서 뒤집어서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세 가지의 조개 그립톡이 완성됐습니다.
이 조개 몰드 모양이 딱 예쁜 조개 모양이라서 작년에 한 번만 쓰고 놔둔 게 아까웠어요. 그래서 이 몰드로 뭘 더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해 보니까 그립톡 이 부품이 딱 가려지는 크기라서 그립톡을 만들면 딱이겠더라고요. 저는 오늘 가운데 글자를 넣고 꾸몄기 때문에 레진을 두 번에 걸쳐서 굳혔는데요. 그냥 수성 레진 하나만 부어서 꾸밈 없이 무광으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 레진용 몰드는 아니지만 특히 이 조개 몰드는 정말 추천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작품 가지고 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